여기입니다.
쿠시카츠 쿠마.
오키나와 여행 갔을 때 꼬치튀김을 진짜 맛있게 먹었던 데가 있었거든요. 비주얼이 똑같은 거야.
어, 맞아.
바로 달려왔습니다. 어.
닭날개 튀김을 꼭 같이 먹으래. 튀김 찍어 먹는 소스.
네, 소스 맛도 미리 보실 겸 양배추 찍어서 드시는 게 참
네.
아.
좋아요.
돈가스 소스 비슷한 거야. 실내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야장도 있네.
응.
열두 가지 중에 여섯 가지만 먼저 드렸고요. 남은 여섯 개 새로 튀겨드릴 거예요.
제일 두꺼운 거 소스 팍 찍어가지고.
어때?
진짜 맛있어. 오뎅 같은데? 평범해 보이는데 왜 맛있지? 얘?
여보, 나 한 입 남겨줘야 돼.
우와. 와.
속에 치즈가 있네. 튀김 예술이다. 소고기다. 여섯 개 나오고 여섯 개 또 나오는 게 진짜 센스 미친 것 같아.
어, 어, 너무 설렌다.
튀김 눅눅해지잖아.
여섯 개 아직 남았잖아.
<laughs> 일본에서 먹었던 꼬치집이랑 비슷하게 맛있어.
아니, 여기가 좀 더 두꺼워.
양념이 강하게 돼 있으니까 소스 찍지 마시고 이대로 드시면 됩니다.
네.
이건 절대 한국 음식 아니야.
어. 뭔가 좀 이끌리는 맛이야. 두 손 쓰게 만드네. 여기 맥주 진짜 한 짝 먹겠다. 닭날개튀김 무조건 먹어야 돼.
태어나서 처음 맡는 향이야.
어.
와, 너무 맛있어. 뭔가 있어.
응.
자극적인 것 같은데 안 자극적이야.
어, 계속 먹게 돼.
응, 너무 맛있다. 야.
네, 누나.
<laughs>
부르셨어요?
알겠습니다. 야채 위주예요.
야채튀김 너무 좋아하거든.
음.
아니, 표고버섯. 개 맛있어.
와, 술 마시러 온 데는 식사를 하고 있네.
<laughs> 사장님이 미스테리 꼬치를 주셨어. 음, 뭘까요?
뭐야?